안녕하세요. 면접의 신 신쌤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왜 이렇게 차려입고 온지 혹시 아시나요? 네, 오늘은 바로 그 면접의 현장에 온 것처럼 답변 이외에도 꼭 준비해야 되는 중요한 포인트들을 좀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아, 가끔 보면은 아, 나는 들어오는 자세만 봐도 딱 알지, 이런 생각들 하는 면접관들이 있거든요. 이런 편견 섞인 생각, 꼰대 같은 마인드가 평가 중에 은연중에 반영될 수도 있거든요. 아, 물론 최대한 좀 공정한 기준에 따라서 평가를 하겠지만 면접관도 좀 어떻게 보면 사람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좀 소개팅이랑 비슷할 수 있어요. 뭐 소개팅 가서 사람 딱 들어오는 것만 봐도 아, 이 사람은 좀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잖아요. 면접도 똑같아요. 사실 많은 분들이 면접을 준비할 때 답변에만 너무 집중을 하시는데 생각보다 이런 좀 비언어적인 이런 요소들에 갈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입장부터 인사, 앉는 자세, 퇴장까지 어, 이런 부분들을 좀 종합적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면접장에서 실제 평가되는 비언어적인 포인트들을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같이 시작해 볼까요? 자, 첫 번째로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되는 거는 마음가짐이에요. 문 앞에서 내가 너무 긴장하지 말고 어, 그냥 열심히 준비해온 모습들을 자신감 있게 보여주고 오겠다, 이런 마인드로 오히려 조금 내려놓고 면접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. 내가 좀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인드 세팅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 긴장하지 말고 그냥 자신감 있게 어, 내 모습을 보여주고 오겠다, 이런 마인드로 가시면 좋습니다. 자, 마인드 컨트롤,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면접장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면접장 문 앞에서 가볍게 똑똑똑 거리시면서 이제 들어가시면 되는데, 우리가 문을 열 때 한 손으로 들기보다는 어, 내가 두 손으로 좀 최대한 여시면서 정중하고 예의 바른 모습들을 갖춰주시면 됩니다. 네, 면접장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어, 실제로 내가 앉는 자리랑 이렇게 문이랑 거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들어오자마자 면접관과 눈을 좀 마주치고 가볍게 이렇게 목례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또한 좀 걸어가실 때 어, 이렇게 좀 터덜터덜 이렇게 걷기보다는 최대한 좀 절도 있고 좀 예의 바른 이런 모습들을 갖춰서 좀 걸어가시면 좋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좀 꼰대 같은 면접관들이 이렇게 걸어오는 모습 자체로 선입견을 가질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의자 앞에 절도 있게 걸어오시면 인사를 하셔야 되는데 말부터 하고 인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뭐 가끔 가다 보면은 안녕하십니까 하면서 이렇게 바닥에 인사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말씀부터 하시고 사십오 도에서 구십 도 정중례로 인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네, 이렇게 이제 인사를 하고 기다리세요. 면접관이 네, 앉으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그때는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. 네 번째로 의자에 앉을 때는 허리와 가슴을 좀 꼿꼿이 펴시면 좋습니다. 등은 이렇게 막 등받이에 기대거나 뭐 이렇게 하지 않고 무릎은 좀 직각, 발목은 무릎보다 살짝 앞으로 이렇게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.
남성분들의 같은 경우에는 어깨, 무릎, 발목 이렇게 일직선으로 어, 십일자로 해서 계단 하나 이렇게 좀 있으시면 좋고, 어, 여성분들은 이렇게 손을 공수를 하셔서 오른손이 위로 이렇게 좀 자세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어, 바른 자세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신뢰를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좀 첫걸음이기 때문에 면접이 시작부터 끝까지 좀 이런 자세들을 유지해 주시면 좋습니다. 자, 다섯 번째, 면접 내내 유지해야 될 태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면접관과 대화 중에는 적극적으로 눈 맞춤하고 과하지 않은 고개 끄덕임들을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. 어, 네, 가끔 보면은 막 손짓을 너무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이 손짓이 뭐 의미 있는 손짓이면 괜찮을 수 있지만, 어, 대부분 막 말이 안 나올 때 대신 이렇게 손이 나오는 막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. 이렇게 손짓 먼저 나오고 너무 많이 이렇게 참 사용하게 되면은 오히려 막 산만해 보이고 불안해 보이고 전문성이 때 떨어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뭐 손을 얼굴에 갖다 대거나 뭐 이렇게 다리를 떨면 되게 불안해 보이니까 끝까지 우리가 바른 자세 유지해 주시면 좋습니다. 대부분 좀 오 분이 지나면 너무 긴장이 풀리면서 흐트러지는 이런 좀 순간들이 오는데 그런 부분들 주의하시고 이 자세와 눈빛만으로 사람이 믿음이 간다 라는 이런 이미지를 잘 보여주시면 좋습니다. 네, 면접이 끝나는 순간까지 우리가 긴장감을 놓치지 않아야 되는데요. 면접관이 아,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퇴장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똑같이 일어나셔서 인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고 너무 막 도망치듯이 이렇게 나간다는 것보다는 한번 문 앞에서 가볍게 돌아서서 가볍게 목례 어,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, 우리가 기본적으로 마지막 인사까지가 면접이다 라는 생각으로 그 긴장감을 늦추지 마세요. 좋은 인상은 끝까지 기억에 남을 수 있거든요. 자, 결국 면접은 답변도 중요하지만 그 답변을 담는 태도와 자세가 더 큰 신뢰를 만듭니다. 자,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로 입장하는 순간부터 준비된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세요. 자, 두 번째로 눈맞춤과 올바른 인사로 첫인상을 확실히 잡으세요. 세 번째로는 바른 자세를 끝까지 유지하시고 마지막까지 정중한 태도를 보여주세요. 자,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다음 영상에서는 아, 스펙도 좋은데 면접에서 탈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